제가 한 삼 개월에 한 번 사람 만나거든요.
음, 진짜요?
예, 저 거의 대면을 안 하는 편이에요.
그럼 삼 개월 동안 거의 그럼 집 안에만 계신 거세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밖에 나가서 돌아다니긴 해도 제 지인이라든지 친구라든지 이런 관계를 거의 안 만나요.
네.
그제 그분들도 이제 사정도 있을 거고, 그리고 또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솔직히 이제 부담 주고 싶지는 않고, 백수인 친구랑 뭐 만나서 좋게 뭐가 있겠어요. 또 한 가지는 또 제가 금주를 하니까 만나면은 이제 술 마시고 했던 그런 관계였는데 금주를 하니까 더 안 만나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 관계에 술이 꼭 들어가기 때문에.
네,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게 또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장기 실업 이렇게 겪으면서도 어, 사람이라는 게 자기가 어, 필요할 때에 의해서 더 그렇구나. 왜냐면은 제가 그때 교대 근무하면서 그 강남에 있는 회사를 다닐 때는 연락이 자주 왔어요. 시간 내서 한번 보자. 근데 막상 시간이 많아지면 연락이 안 오는 거예요.
참 그렇더라고요.
<laughs> 예, 그게 이제 뭐 대학교 친구들도 그랬었고, 어, 연락 꼭 한번 보겠다. 그리고 제가 퇴직했다는 얘기를 했을 때도 한 명도 연락 안 오더라고요. 사람이라는 거에 대해서도 많이 느꼈고, 습관적인지는 모르겠는데 이 연도 쪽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좀 습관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정확하게 뭐 얘기하자면은 혼자 살게 된 거는 이천십 년부터 사월 오일 식목일이라서 제가 더 기억을 잘하거든요. 그때 제가 서울에 살다가 안산으로 내려가게 됐어요. 근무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주거 변화로 인해서 가족 형제들이 있는데 형은 일찍 결혼을 했고 동생까지 결혼을 하게 됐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서울 살다가 어, 제가 내려가서 시작을 하게 됐죠. 빌라에서. 어, 그렇게 생활을 하다가 이제 한 십사 년도 정도에 다시 서울로 이제 올라오게 됐는데, 지역적으로는 이제 서울 쪽이기는 한데 혼자 있는 게 익숙해지다 보니까 전전을 좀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안정적인 그런 뭐 주거 쪽은 아니고 뭐 고시원에도 잠깐 살게 되는 경우도 있고 원룸 같은 경우도 있게 하다가 좀 너무 이게 안 되다 보니까 자기 관리나 이런 게, 그래서 지금 현재로는 가족 지인이라고는 이제 말을 하는데 얹혀 산다고 할 수 있죠. 한마디로 얘기해서 가족이다 보니까 이제 보증금은 없지만 이제 월세 뭐 얼마 정도 되는 거, 뭐 한 이삼십만 원 정도로 이렇게 하고 이제 지내고 있는 편입니다. 이 년 됐어요. 같이 지낸 지는. 혼자 지내본 지는 거의 한 팔 년? 팔 년 동안 지내고 나니까는 너무 익숙해져 가지고 가족들이랑 살다가 남자가 독립하게 되면 이제 부모님들 생각으로는 혼자 살다 보면은 여자도 만나고 결혼도 하겠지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굉장히 익숙해지고 그러다 보니까는 더 편해져서 찾지 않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덧 나이가 이렇게 노총각에 오르는 사십 대 중반이 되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여자분 뭐 사귀었던 경험도 있는데 그 성향을 또 되도록이면 맞춰줘야 되잖아요. 내가 원하지 않더라도 리액션적인 거 들어줘야 되고 맞장구 쳐줘야 되고 거기까지는 하겠는데 난이도가 좀 있더라고요. 여자분들 중에 어떻게 생각해 자기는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순간적으로 이제 멘탈이 붕괴가 되지 않습니까? 왜냐면은 나는 몸이 피곤하고 뭐해서 어 그래 그래 아 그랬었어 라고 해주는데 흘러 듣는 거죠, 사실은. 그래야 빨리 끝나니까. 근데 그게 순식간에 되묻게 되면은 처음부터 듣고 있다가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해서 대답을 잘해줘야 되는데 대답을 못 해줘서 내 얘기는 듣고 있는 거냐, 정신적으로 나를 이렇게 조율하는 느낌? 결혼 생활이 나한테 이렇게 썩 맞지는 않겠구나, 뭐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사십이 넘어서는. 그러니까 결혼도 젊은 시절에 못 모르고 해야 된다는 게 또 맞는 게, 경험치가 적다 보니까 여자를 대하는 것도 순수하게 대할 수 있는데 나이를 먹으면 그만큼의 데이터 같이 쌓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어떻게 행동이 되는지 뭐 유형이라든지 대비하는 그런 마음의 어 그런 상태, 많이 경험을 해본 사람들은 많이 알기 때문에 그 환상이나 기대치가 없는 게 좀 문제가 또 되기도 할 것 같아요. 그렇게 혼자 지내는 거에. 물론 이제 성욕구가 강하고 또 여자분하고 살고 싶은 사람들은 선도 많이 보고 어, 자기 상황이 경제적인 거나 뭐 이런 힘든 상황 속에서도 찾으려고 노력은 하겠지만 정신적으로 기대치가 많이 낮다 보니까 노력을 안 하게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여자가 먼저 다가와 주는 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어, 뭐 연예인이 아닌 이상. 저는 이제 확률적으로 따졌을 때 과연 뭐 여자가 만약에 접근을 한다, 만약에 그런 대면을 할 기회가 온다, 그럼 나한테 어느 정도의 확률이 있을까를 따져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아니면은 접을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혼자 이렇게 남자분이 살면은 개인적으로는 결혼을 꼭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자분을 그러면 만나고 싶으신 생각은 있으신 거세요?
경험을 좀 안 해본 건 아니니까 그 일반적인 여성들을 많이 만나보진 못했어요. 평범한 사람들, 일반적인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이십 대 시절에는 제가 연하를 만나본 적이 없었어요. 거의 연상이었고, 음지의 여자분들 위주로 어, 나이트클럽에서 만나거나 이러다 보니까는 잘못된 그런 윤리관을 갖게 된 것 같아요. 왜냐면 그때 시절에 그 연상들은 젊은 남자를 좋아하잖아요. 이십 대의 남자.
그렇죠.
그때는 그게 단순하게 본 거죠. 그냥 나의 어떤 면에서 활발한 성욕구가 너무 강했기 때문에 그거를 좀 어떻게든 해소하고 싶었기 때문에 연상인 그 여자분들을 많이 만나게 되고, 그게 이제 그때는 그렇게 매력을 느꼈는데, 나이가 먹고 이렇게 시간이 지나서 생각을 해보면은 사십 년 됐을 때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랑이라고 느꼈던 그런 연상녀들도 시간이 지나면은 내가 젊었기 때문에 좋아했었던 가능성이 높구나. 젊은 남자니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지금 생각은 그래요. 여자와 결혼해서 뭐 자식을 낳고 사는 것보단 혼자 살더라도 노후 많은 준비를 좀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됩니다. 노후 문제가 우선이다.
노후에 누가 도와주는 것도 아니고.
저희가 이제 빠른 칠, 팔이거든요. 지금 애를 낳아가지고 키우는 것도 솔직히 쉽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어, 이십 년만 해도, 어, 육십오 세인데 지금 애를 낳아도 스무 살이 될 텐데 점점 그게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서로 간에 좋지가 않잖아요. 자녀도 싫어할 거고 나이 차이도 많이 나는 부모 좋아할 자녀도 없고 부양하는 것도 그렇고, 어, 여자분을 만나게 된다고 하면 같이 서로 의지하고 살 수 있는, 그러니까 애를 낳지 않더라도 어, 흔히 얘기하는 뭐 딩크족 같이 살 수 있는 성향에 있는 여자분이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현실적인 편이라서 그게 좀 맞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친구 중에도 이제 모태솔로가 있어요. 지금 나이에 한 번도 여자를 사귀어 본 적이나 하다못해 성관계를 한 번도 가져본 적이 없어요. 성매매도 안 해본 친구가 있거든요. 사십오 세 모태솔로입니다, 진짜. 그렇다고 여자분들이 그 친구에 대해서 흥미를 안 느낀 건 아니고요. 자기가 갖고 있는 기대치의 여자분을 만나기 위해서 거부를 좀 했어요, 그 친구는. 활발하게 막 그거를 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서. 옛날에 그 외화 중에는 뭐 사십까지 못 해본 남자라는 그런 게 있잖아요.
네.
근데 이미 그 친구가 갱신을 했어요. 사십오 세니까. 중학 시절부터 현재까지 보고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군대 갔을 때도 봤고, 제가 여자친구 있는 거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혼자서도 잘 지내는 편인 거를 제가 봤고, 그 친구도 약간 그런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는 얘기하는 게 결혼을 못하더라도 연애는 한번 해보고 싶다. 원래 자기들이 해본 사람들은 만족을 하는데 못 해본 사람들은 또 그거에 대한 욕구를 생각하기도 하잖아요. 저하고는 반대된 좀 성향을 갖고 있죠. 젊은 시절에 너무 시간과 돈을 낭비한 것 때문에 멀어지고 싶어하고, 그 친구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이렇게 자기 개발하고 여자라는 거를 드라마나 뭐 영화 속에서만 본 게 아닌 실제로 만나보고 싶어하는, 그게 이제 욕구가 이제 서로 다른 거죠.